아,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놈 새끼야. 이리 나와, 이놈 새끼야. 이리 나와, 이놈 새끼야.
아, 아, 아,
아이고, 이놈 새끼 이거. 야, 이놈 새끼야. 동네에 있는 간판은 죄다 발로 타고 다녀, 이놈 새끼야.
아, 제가 안 찼어요.
야, 근데 왜 조마루 감자탕이 조루 감자탕으로 변했을까, 이놈 새끼야. 너 어머니 뭐 하셔?
짜장면 배달하는데요.
그래, 니네 어머님은 짜장면 배달하시는데 벌면 얼마나 번다고 이렇게 사고를 치고 다녀, 이놈 새끼야!
월 사천이요.
사... 짜장면 배달하는데 사천을 번다고?
네.
그래, 그렇다고 치자. 이 추운 날씨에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시는데,
페라리 사팔팔 스파이더 리미티드 에디션 타고 배달하는데요.
아니 페라리를 타고 짜장면 배달을. 그러니까 국산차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쾅 열면 되는데 페라리가 있으면, 그러니까 이 페라리를 타고 배달하신다고?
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같이 타면은 시티 커피 잠깐 흘리면, 아, 씨! 아! 너 당장 내려, 이 새끼야! 이렇게 하는 페라리를 타고 배달하신다고?
네.
썬루프 있고 없고, 통풍 시트 있고 없고, 엉뜨 있고 없고.
있고. 있고. 있고.
아, 니네 엄마가 진정한 배달통이시구나.
아, 야, 병호아 가자.
그지?
아, 이사, 이사 가라.
어디 가, 이놈 새끼야.
아, 어?
야, 일로 와. 어, 어, 어이구야.
뭐야? 아, 진짜 뭐야? 아, 끊어졌잖아요. 이거 코치 건데.
니가 이놈 새끼야, 코치님 걸 왜 메고 다녀, 이놈 새끼야!
에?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야, 이놈 새끼야, 코치님께 비싸면 얼마나 비싸다고. 이거 얼만데?
백만 원이요.
얼마라고?
백만 원이요.
그러니까 어, 얼마야?
백만 원이라고요.
오케이 캐시백 할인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얼마라고?
백만 원이요.
다가온 자녀 할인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얼마라고?
백만 원이라고요.
조조 할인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얼마라고?
백만 원이라니까요.
아, 이번 달 사랑니는 마취 없이 뽑아야 되겠구나. 아, 아.
아, 진짜. 아, 됐어요. 물어달라고 안 할 테니까 빨리 저희 보내주세요.
너 보호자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이놈 새끼야.
아, 나 빨리 집에 가서 도깨비 봐야 되는데.
어, 그럼 여운아, 내가 티빙으로 도깨비 틀어줄까?
어.
야, 이놈 새끼야. 야, 이놈 새끼야.
아, 아.
야, 얘, 얘는 뭐여? 뭔데? 얘는 뭐여?
제 똘만인데요?
야, 친구끼리 똘만이거든요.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놈 새끼야.
어, 왜요?
너 얘 그거 해주면은 너 뭐 콩고물에도 떨어지냐, 이놈 새끼야?
소개팅 시켜줬는데요?
소개팅!
네.
고등학생들이 뭐 소개팅 시켜줘봐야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 소개시켜준다고, 이놈 새끼야?
트와이스 쭈이 소개시켜줬는데요?
트와이스 쭈이를 소개시켜줬다고?
네.
그러니까 소위, 중위, 대위도 아니고, 아, 트와이스 쭈이를 소개시켜줬다고?
네.
그러니까 친구들을 만나면은 샤샤샤 이 트와이스 쭈이를 소개시켜줬다고?
네.
그러니까 너무해! 너무해! 어. 이 트와이스 쭈이를 소개시켰다고?
네.
오, 저 아이가 웨이터 돼지 엄마보다 훨씬 부킹 잘하는구나.
아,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유, 아유, 아이고, 어머님 오셨네.
김여운 학생 어머니 오셨습니다.
아이고야, 어머니.
어, 죄송합니다. 어,
아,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엄마, 씨.
아이고야. 어머님이세요?
예.
아이고, 사천을 보신다고요?
예.
와, 진정한 사천 짜장이시네요. 근데 어머니 어떻게 하시길래 사천을 보세요?
아, 저는 직접 짜장면을 제가 비벼드려요.
아, 진짜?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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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지는 거 봐, 비벼지는 거 봐.
여기 좀 드셔보세요.
어, 어, 예, 먹어보자.
<laughs> 아우, 젓가락, 젓가락 여기.
와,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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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어, 단무지도 제가 드릴게요.
아이,
음.
야, 어머님이 입주댕이로 승부하시는구나.
아유,
아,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여운아 미안해. 너도 배 많이 고팠지. 엄마가 짜장면 먹여줄게. 자, 아.
아, 진짜 안 먹어. 내가 애야? 아, 그 제발 나한테 신경 좀 꺼.
야, 이놈 새끼야. 자식한테 신경을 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이 새끼야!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의 새끼를 봤나, 이거. 야, 자식 나이가 육십이 돼도 임마 엄마한테는 항상 애야. 우리 엄마도 항상 지금 아흔이 되셨어도 나 항상 챙겨줘. 한약 보내주시고. 그런 엄마한테 신경을 꺼? 우리 엄마가 임마 얼마나 여기다 맛있는 거 많이 넣어서 이렇게 보내주는지 알아, 이놈 새끼야? 봐, 감초, 당귀, 인삼향, 녹용향, 식용색소 적색 이 호, 아질산 나트륨?
아, 이 아저씨 뭐야?
여운아, 자, 먹어.
아, 됐어, 안 먹어.
먹어봐.
아이, 우리라도 맛있게 먹자고. 아유, 어머니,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라도 맛있게 먹자. 아유, 아유, 음, 음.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요. 아유, 맛있겠네.
어머, 여기, 여기 다 흘리셔가지고 어떻게, 어, 어디로 닦아드리지?
어이, 닦아드리.
어머, 어, 요, 요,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어, 어.
어이, 예.
<laughs> 아유, 다 닦으시.
어머님, 저도 많이 묻었네요.
아니, 소, 아니요, 소장님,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야!
어,
야, 네가 왜 닦아!
아니.